오늘의 큐티 말씀은 다니엘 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제목, 간절히 기도하는 다니엘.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다니엘은 왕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단호하게 자신의 몸을 더럽히지 않으려고 뜻을 정하여 환관장에게 부탁합니다. 십 일간 비교 실험을 통해 왕의 음식이 아닌 물과 채소만 먹고서도 얼굴빛이 더 좋고 건강해 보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셨고 돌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큰 선물을 주셨는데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모든 문학과 학문에 뛰어나도록 하셨습니다. 다니엘에게는 환상과 꿈을 해석하는 특별한 능력도 주셨습니다. 느부갓네살이 왕이 된 지 이 년째 되는 해에 꿈을 꾸었는데 이 꿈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마음이 답답해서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왕은 자신의 꿈을 알아내기 위해 모든 지혜자들을 불러 모았지만 아무도 풀지 못하였습니다. 화가 났던 느부갓네살 왕은 도움을 주지 못한 지혜자들을 죽이라고 하는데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위기에 부딪힙니다. 위기 속에서도 다니엘은 빛이 났습니다. 다니엘은 자신을 죽이기 위해 찾아다니는 사람들에게 지혜롭게 제안을 하여서 시간도 벌었지만 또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비밀을 알려주십니다. 응답받은 다니엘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십사 절부터 십팔 절은 간절히 기도하는 다니엘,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은 응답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다. 십사 절에 보면 경호대장 아리옥은 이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에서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라는 왕의 명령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또한 다니엘을 왕에게 소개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어두운 데 있는 것을 아시고 또 빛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성경에서는 거짓과 진실, 그리고 죽음과 생명, 악과 선을 표현하는 데 상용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그리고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진정한 리더는 위기 속에서 빛나는 법입니다. 다니엘은 죽음의 위기 속에서도 지혜롭게 대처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여 기도 응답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다니엘에게 꿈을 해석할 수 있는 특별한 지혜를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순간순간 생명을 구원하여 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어떻게 보면 다니엘이 전적으로 하나님께 매달리고 신뢰하고 믿음의 시각으로 한 걸음씩 나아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위기 속에서도 차분히 문제의 원인을 지혜롭게 대처합니다. 우선순위에 따라 먼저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갔던 모습을 기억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나의 문제를 하나님께 내려놓고 맡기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최선의 길로, 최고의 길로 이끌어 주십니다. 오늘날 나에게 생긴 여러 가지 문제들과 어려운 환경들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내가 할 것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세상의 지혜와 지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능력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힘으로 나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될 줄 믿습니다. 수많은 어려움과 고난과 문제를 믿음의 시각으로 내다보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